쳐주세요.
쓴 거 얘기해.
우선 이름은 뭔가 좀 산뜻한 분위기가 있어서 채린이라고 생각을 했고요. 전공어는 같은 약간 피가 흐르는 것 같아서 독일어라고 <laughs> 선택을 했고 일 거라고 생각을 했고 좋아하는 색깔은 민트색. 형제자매는 약간 고민되긴 했는데 우선 외동일 거라고 생각을 했고 MBTI는 ENTJ 그리고 코로나에는 뭔가 건강해 보여서 걸려본 적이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<laughs> 김현아로 했고요. 아, 전공어를 틀린 것 같아요. 프랑스어, 아, 약간 좀 고급지게 생기셔서 프랑스어라고 했고.
저 토익 같이 해요.
아니, 그러니까 바뀐 나이 계산법을 적용하지 않았지만 18살이시고 핑크 눈 화장 핑크색으로 하셔서 핑크로 했고 외동이실 것 같고 INFP이실 것 같고 걸려본 적 있을 거라고 했어요.
우선 제 이름은 정이은이고요. <laughs> 전공어는 같은 독일어고 나이는 18살 같고 좋아하는 색깔은 핑크색 맞습니다.
오!
그리고 형제자매는 여동생 한 명 있고요. MBTI는 어떻게 4개 다 틀리셨는데 <laughs> ESTJ입니다.
INFP?
그리고 코로나에는 아직까지 걸려본 적이 없어요. 제 주위에 저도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우선 최애 노래는 TXT의 어느 날 머리에서 뿔이 자랐다. 최애 영화나 드라마는 장난스러운 키스. 핸드폰 기종은 아이폰 13. 좋아하는 사람 특징은 잘생긴 사람. 싫어하는 사람 특징은 생각 없이 말하는 사람. 그리고 장래희망은 뭔가 이뻐서 아나운서일 것 같아요.
R&B나 인디 이런 거 좋아하실 것 같은데 두바또 아리아리를 썼고요. <laughs> 드라마는 달의 연인, 잘생긴 사람이 많이 나와서. 그리고 <laughs> 핸드폰 기종은 아이폰 13으로 썼고요. 좋아하는 사람 특징? 잘생기고 <laughs> 생각이 깊은 사람. 싫어하는 사람은 뭔가 어딘가 좀 부족한 사람. 저는 공부 잘하실 것 같아서 변호사로 썼습니다. 새 노래는 투어투의 Do It Like That.
들어가.
DP를 좋아해요. DP 이제 곧 시즌2가 나와서 기대 중이고, 전 아이폰 13을 쓰고 있고요. 저도 잘생기고 운동 잘하고 무쌍.
아까부터 되게
싫어하는 사람은 없는 데 있는 척하는 사람.
그쵸.
정말 싫어요.
그쵸.
그리고 장래희망은 PD입니다.
어울려요.
오, 감사합니다. 오.